인간이 우연의 산물인지에 관한 질문은 철학적, 과학적 탐구의 대상입니다. 이 질문을 탐구하기 위해 우리는 원자 수준에서 은하계까지 우주에 존재하는 기본적인 규칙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자부터 은하계까지 우주의 기본 규칙. 물리 법칙. 우주에는 만물에 적용되는 기본적인 물리 법칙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중력, 전자기력, 약력, 강력 등 네 가지 기본 힘이 있습니다. 화학적 진화. 빅뱅 이후 우주는 초기에 단순한 원소들, 주로 수소와 헬륨에서 점차 복잡한 원소들로 진화했습니다. 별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을 통해 더 무거운 원소들이 생성되었고 초신성 폭발로 인해 이 원소들이 우주에 퍼졌습니다. 생명체의 탄생. 지구와 같은 행성에서 특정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단순한 유기분자들이 결합하여 복잡한 생명체로 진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화학적 진화와 자연 선택의 결과로 설명됩니다. 지구 생명의 기원. 지구 생명은 약 35억 년 전 원시 지구 환경에서 자발적으로 발생한 생명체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의 진화. 인간은 약 600만 년 전 공통조상으로부터 진화했습니다. 환경 변화와 자연 선택의 결과로 인간은 직립보행, 도구 사용, 복잡한 언어와 사회 구조를 발달시켰습니다. 우연의 요소. 진화 과정에서 많은 무작위적인 변이가 발생하며 이러한 변이 중 일부는 환경에 적응하고 생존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따라서 우연은 진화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필연의 요소. 물리 법칙과 진화의 원리는 일관되게 작용합니다. 특정 조건이 갖추어지면 복잡한 생명체의 탄생은 어느 정도 필연적일 수 있습니다. 인간이 우연의 산물인지에 대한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주의 기본 규칙과 진화의 원리는 필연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우연한 사건들이 결합하여 현재의 인간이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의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